슬퍼요. 기차 타고 제일 멀리 가면 어디를 가는 걸까요? 부산인가? <laughs> 부산 가고 싶다. 여러분, 벌써 계절이 흘러서 가을이 됐어요. 와, 환절기예요. <laughs> 자, 이번 가을에 어울리는 악기는 무엇이었을까요? 맞습니다. 아유. <laughs> 아이고, 너무 귀엽다. 가을에 어울리는 곡으로 기타를 좀 선정해 봤는데, 정말 뭔가 가을하면 우리가 약간 센치해지잖아요. 뭔가 쓸쓸해지고. 왜 그럴까요? 그냥 가을하면 약간 짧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뭔가 그쵸, 계절이 바뀌면서 그걸 준비해 가면서 우울해지나 봐. 약간 센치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가을이 정말 재밌는 계절이에요. 왜냐면 식욕이 돋아요. 그래서 가을철, 뭐 제철 음식이다 아니면 뭐 다 핑계고 그냥 배가 고파지는 거야. 그래서 많이 먹어요. 그 가을에 만나면 좀 살쪄 있는 계절. 그런 계절이 가을이지 않을까 싶어요. 아닌가? <laughs> 그쵸. 계속 이런 얘기 해서 그렇지만 날씨가 진짜 좋거든. 그래서 봄, 가을 골프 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. 굉장히 치러 맨날 가고 싶지만 뭐 여건이 안 되니까 못 가는데, 뭐 아무튼 살찌고 골프 치고, 독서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독서는 뻥인 것 같아요. 가을에 다들 진짜 가을 되면 독서를 하나요? 끄덕끄덕한다. 왜 가을에 독서를 하고 싶지? 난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예요. 왜 가을에 독서를 하고 싶을까? 대답 못해. <laughs> 서로 다. 네, 뭐 그렇고. 또 가을이면 뭐 떠올라요? 낙엽? 그렇죠. 낙엽. 요즘 가을이 작년도 그렇고 좀 이상했어요. 낙엽이 막 이쁘게 떨어져야 되는데 낙엽이 진 나무 옆에 초록색 나무가 있어요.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어요. 요즘 날씨가 그쵸? 무더워요.
나도 모르게 나왔다. 예, 여러분, 예, 제 말투예요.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없죠. 이거 오탄 줄 알더라고. 제가 쓰는 말투예요. 저는 무서운 거를 예, 그렇게 발음을 해요.
다시, 다시.
어? 이렇게 <laughs> 하려니까 이상한데. 네, 여러분들은 호영이의 45살 생일에 와 계십니다. 저는 이 나이도 무서울 때 무서워요 그럽니다. 아주 무서워. 예. 아무튼 아, 진짜 어디 소문내지 마. 나 진짜 친구들이 하면 맞아요. 예. 여러분들 안 무서워요? 무서워, 맞아, 무서워. 맞아요. <laughs> 어허. <laughs> 문제 주세요.